전 세계가 사랑하는 티라미수. 그 시작은 이탈리아의 작은 레스토랑이었습니다. 티라미수, 이 부드럽고 달콤한 이탈리아 디저트는 어디에서 시작됐을까요? 1960년대 이탈리아 북부 트레비소의 작은 레스토랑 르베쉐리에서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. 요리사 로베르토 링구아노토는 커피에 적신 비스킷과 마스카르포네 크림으로 특별한 레시피를 완성했죠. 그 위에 코코아 가루를 살짝 뿌리자 지금 우리가 아는 티라미수의 모습이 처음 탄생했습니다. 처음 이 디저트를 맛본 손님들은 부드럽고 진한 풍미에 감탄했어요. 곧 지역 명물로 자리 잡았죠. 1970년대에는 티라미수가 이탈리아 전역으로 퍼지며 가장 세련된 디저트로 사랑받았습니다. 1980년대엔 해외로도 퍼져나가 미국, 일본 등 세계 여러 나라 레스토랑에서 인기를 끌었죠. 오늘날엔 딸기 말차 초콜릿 등 다양한 재료와 함께 새로운 스타일로도 즐겨집니다. 가정에서도 손쉽게 만들 수 있어 아이들과 함께하는 디저트로도 인기가 많습니다. 커피의 진한 향과 마스카르포네 크림의 부드러움이 어우러진 티라미수 한 입의 행복을 경험해보세요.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는지 궁금한 음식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.